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왔죠. 오늘은 저번에 광해군 끝나고 이번에 인조가 광해군을 인조반정으로 몰아내고 1623년에 즉위를 했어요. 인조도 역시 세조나 그들처럼 즉위년 칭헌법을 썼어요. 처음에 말했죠? 즉위년 칭헌법. 즉위년 1년으로 한다. 나머지 사람들은 원년, 그러니까는 유년 칭헌법 쓰고. 그래서 인조 1년, 인조 1년에 인조 반정으로 인조가 즉위했죠. 인조가 즉위하니까 옛날 때처럼 중종 때처럼 그게 있었죠. 당연히 반정공신. 응? 중종 때처럼 반정공신 있는 것처럼 이때도 반정공신이 있었는데 좀 다른 점은 중종은 지심으로 그런 게 아니라 신하들에 의해서 올라갔으니까 힘이 없었지. 인조는 인조가 이끌어 같이 그렇기 때문에 힘이 없진 않아요. 신하들에 휘둘리진 않았어요. 그렇게 중종처럼. 어쨌든 이때 나이 좀 젊었어요. 그렇게 이때 나이가 아마 계산해볼까요? 1595년생이니까 8, 8, 11, 20, 28, 29, 29살 젊어요. 어쨌든 29살에 즉위해서. 근데 그 다음에 인조가 30살에는 1624년 인조 2년에 이괄의 난이 발생해요. 이괄의 난이. 이괄이 누구냐면은 인조반정 때 싸운 인조반정 한 몫을 한 사람인데 자기가 이등공신을 받았다고 해가지고 불만을 받고 뒤집어 엎는다 해서 궁궐 막 불태우고 막 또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놀란 인조가 도망을 가요. 첫 번째 파천이에요. 인조의 파천. 강화도로 피신을 했다가 다시 이제 진압이 되니까 다시 돌아오고 이괄은 목이 베어 효수되고 끝났어요. 이 사건이.
그러다가 3년 후에 정묘년, 인조 4년이겠죠. 정묘호란. 정묘호란이 일어났어. 정묘호란이 일어났고, 정묘호란은 누르하치가, 후금의 누르하치가 광해군을, 그때 당시 후금의 광해군이랑 중립외교를 통해서 사이가 좋은 상태였어. 우호적인 상태였는데 서인인 친명 배금을 썼다 하여 누가 꼬질러 후금에. 그러자 북인, 아마 북인 쪽이 아마 꼬질렀을까. 그러니까 이제 서인과 인조가 금나라를 배척한다고 소리 들으자 안 되겠어서 일단은 바로 응징하지 못하니까 일단 타이를 씌워서 형제관계를 맺자 어쩌저쩌저쩌고 하다가 끝내는 형제관계를 맺고 돌아갔어. 물론 가면서 우리나라의 민가들 막 약탈하고 그랬죠. 거의. 이때는 별거 아니야. 근데 9년 후인 1636년 겨울이었어. 병자년의 병자호란. 한 12월달, 섣달 정도, 11월에 12월 뭐 이렇게 이때쯤 쳐들어왔는데 이때는 장난이 아니야. 군신관계. 왜냐? 누르하치가 죽고 홍타이지가 국호를 후금에서 청으로 바꾸고 청나라로 이름을 바꿨어요. 이렇게 청나라로 바꾸고 쳐들어와서 군신관계를 요구하면서 우리 인조는 강화도로 피신했어요. 두 번째 파천이 강화도로 파천을 했다가 안 되겠어서 남한산성으로 도망을 갔어요. 막 얘네를 쫓아오니까. 그랬다가 남한산성에 있다가 고립되고 갔다가 다시 강화도로 가려는데 이미 진을 치었어요. 남한산성 바깥에. 이미 벌써 겁나 빨라. 후금에서 거의 남한산성까지 벌써 봤어. 며칠 만에. 진을 쳤어. 여기 남한산성인데 나오라고. 계속 얘네들 뻗팅기고.
청황제 뭐 결국은 해가 바뀐 1637년 1월인가 2월쯤에 결국은 항복을 하고 나와서 어떻게 했냐, 굴욕적인 일을 벌이지 삼전도에서 삼배구고도를 했어. 인조가 결국은 땅에 머리를 박고 피 터지도록 박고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엎드리고 땅에 머리를 아홉 번 박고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땅에 머리를 박고 삼배구고도를 행했죠. 아주 치욕적이게. 이런 이전 삼전도의 굴욕. 이게 막 지금 강남인가 송파구에 있나? 그랬을 거야 아마. 잠실인가. 또의 굴욕을 맛봤어. 빡쳐 우리나라. 그리고 하면서 동시에 아들들을 다 청에 인질로 보냈어요. 두 명을. 소현세, 인조의 가계도를 보면 인조의 인열왕후 한씨가 있었고, 인열왕후 한씨가 있었고, 장렬왕후 조씨가 있었고, 부인들은 이렇게 해서 장렬왕후 조씨가 있었고, 또 이제 또 소용 조씨가 있었고, 어쨌든 나머지들은 이제 좀 이따가 언급을 할 겁니다. 일단 인열왕후 한씨의 아들들인 소현세자와 세자 봉림대군이 청에 끌려갔어. 인질로. 그 나머지 이제 용평대군, 인평대군, 운평대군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게 크게 언급되진 않고 일단 두 명만. 소현세자는 처음엔 봉림대군 같이 막 저기 있었어요. 북벌의 마음이 있었는데 점점 홍타이지와 친해지면서 소현세자는 점점 사형물을 받아들이고 봉림대군은 조용히 북벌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참고. 물론 소현세자만 간 게 아니라 소현세자 대외 민회빈 강씨도 갔어. 민회빈 강씨. 이게 비극의 시초예요. 민회빈 강씨. 그러나 민회빈 강씨가 여장군이라 막 이끌었고 밭을 일구어 우리 그 오랑캐한테, 응? 청나라 오랑캐한테 끌려온 포로 뭐 노예들을, 노예라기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을 다시 이제 보내기 위해 밭을 일구고 그 돈으로 우리나라에 끌려온 사람들을 하나씩 보내줬어요. 다시. 어쨌든 그렇게 하다가 한편 이제 그러고 있었고, 한편 우리 이제 조선에서는 1638년 정도에 인열왕후, 인조의 정비 인열왕후가 세상을 떠나요. 인열왕후 한씨가 세상을 떠나. 인열왕후 한씨가 있을 적에 그 궁녀 중에 하나가 궁녀 조씨가 있었는데 인열왕후 한씨가 굉장히 별로 안 좋게 생각했어요. 궁녀 조씨를, 어린 조씨를. 그래서 일단은 그리고 인조한테 절대 저 아이를 후궁으로 삼지 말아라, 후궁으로 삼지 마세요 하고 당부를 했지만 결국 그래도 이제 마음이 외로운 인조는 인열왕후 사후 그녀를 후궁으로 책봉했고 수건 조씨로 한 1639년 정도에 숙원 조씨로 봉했어. 그다음 1641년 정도에 2년 장렬왕후 조씨 40년인가? 어쨌든 장렬왕후 40년인가? 39년? 41년? 정확히 모르는 한 이때쯤 한 40년이에 41년, 39에서 41년 이 사이에 장렬왕후 조씨, 조창원의 딸인 장렬왕후 조씨가 새로운 왕비로 책봉을 받아요. 조창원의 딸이 조창원. 숙원 조씨는 마음에 인연이, 속으로 인연이 중전이 됐지만 나는 대왕께서 전하께서 나를 총애하기 때문에 왕비 자리 따위는 부럽지 않다라고 생각했을 거고, 하지만 부글부글 끓어올지 저 자리 내 자리 내가 앉았어야 되는데, 그와 동시에 또 숙원 조씨는 또 청나라에 가 있는 민회빈 강씨와 소현세자를 와 인조를 이간질시키려고 했어요. 이간질. 특히나 소현세자와 인조 사이를 이간질시켜서 멀게 하려고 자기 아들을, 자기가 나중에 아이 낳으면 자기 아들을 왕에 앉히기 위해서 이제 뭔가 계략을 꾸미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아직 힘이 없어 그러기는. 그러다가 뭐 이러다가 뭐 중간중간에 이제 숙원에서 뭐 소용으로 올라갔죠. 한 40여 년에 숭성을 낳으니까 소용으로 돼서 소용. 1640 1644년 청이 중원을 통일하고 명나라를 멸망시키고 중원을 통일한 후에 1645년에는 귀국했어. 소현세자 내외가 귀국을 해서 1645년에 영구 귀국을 허락했어. 그러다가 1645년에 귀국을 했는데 소현세자가 의문으로 죽어. 의문사를 했어요. 소현세자가 돌아올 때 막 이게 동그랗게 생긴 게 지구본, 옛날에 지구본 같이 생긴 거 있는데 그것도 막 가져와서 인조한테 보여주면 자랑하고, 뭐 아담샬 뭐 만나는데 뭐 어쩌저쩌고 하니까 이제 빡치가지고 가지고 있던 벼룩을 던졌다가 던지니까 소현세자의 머리에 맞고 피가 났는데 들어 누워서 며칠 만에 죽었다는 설이 좀 있는데, 겨우 그거 가지고 과연 죽었을까 하는 의문이 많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소용조씨가 이영익을 시켜 독침을 나게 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 이영익을 시켜서. 이야 죽었고 나서 이제 막 온몸에서 막 검은 피가 나왔기 때문에 얼굴 파랗게 되고 독인 거죠. 굉장히 의심을 많이 해. 직접적으로 죽이진 않았지만 결국은 인조가 비정한 아버지가 되는 거야. 그러다가 안타깝게 1648년쯤에 소용조씨를 귀인으로 책봉해. 귀인으로 책봉. 이런 년을 귀인으로 책봉해. 소용조씨 귀인으로. 귀인조씨 조귀인. 조씨. 하... 낙성군은 나라. 어쨌든 그러다가 1649년에 인조가 흥서를 해요. 흥서를. 인조가 흥서를 하는데 인조 26년인데 인조가 죽으면서 봉림대군한테 소영조씨는 귀인조씨는 건들지 말라 유언을 남겨서 인조가 혼수한 즉시 당연히 봉림대군이 즉위해 효종대 즉위하고 효종으로 즉위하고 1651년 효종 2년에 귀인조씨가 그렇게 살려줬는데 효종이 정신을 못 차리고 효종과 효종대군을 이제 저주하려고 뭐 이상한 거 다 저주문을 다 갖다 숨겨놓고 하다가 발각이 됐고 결국은 귀인조씨도 사약을 맞고 죽어요. 귀인조씨 사사. 진짜 이 소영조씨가 혹은 귀인조씨가 우리나라에 숨겨진 악녀인데 이것만 한 게 아니라 소현세자가 의문사를 당하자 민회빈 강씨는 굉장히 인조를 의심을 하고 인조를 의심한 동시에 소영조씨를 의심을 하자 소영조씨가 완전히 민회빈 강씨를 죽이려고 시아버지인 인조와 회하려고 전복을 준비해서 사실 민회빈 강씨가, 하지만 중간에 소영조씨가 궁녀를 시켜 거기에 독을 발라가지고 올렸고 소영조씨가 약한 계략을 꾸며 아주 악한 계략, 진짜 천인공노할 죄를 뒤집어 씌우기 위해 아주 그냥 뱀의 혓바닥처럼 인조를 막 혓바닥 가지고 민회빈 강씨를 난처하게 만들. 한번 먼저 자기가 그거 하겠다고 하니 시식을 해보겠다. 김인영 혼자. 하지만 인조는 소영조씨를 아꼈고 다른 궁녀를 시켜 은젓가락으로 전복을 짚더니 은이 까맣게 되자 민회빈 강씨를 죽이려고. 왜? 독살의 혐의를 받았기 때문에. 완전히 반역이지 반역. 죽을 죄지 죽을 죄. 강상죄로 결국은 잔인하게는 못 죽이고 며느리이기 때문에, 왕의 며느리이기 때문에 강상죄, 그냥 사살을 시켜. 사살. 민회빈 강씨를 이때쯤 사살을 시켜. 사살. 어때쯤이냐? 한 아마 1647년 정도에 민회빈 강씨를 사살시켜. 민회빈 강씨. 그리고 그의 세 아들인 그 세 아들도 있었는데 석철, 석견, 석린 있었. 애가 먼저 둘째인가? 헷갈리네. 어쨌든 이렇게 있었는데 첫째, 둘째는 풍토병을 죽고 유배 보내서 유배 멀리 이 꼬마 어린애들을. 그리고 이 막내만 22살까지 살아남았어. 그렇게 독한 새끼 몰래 이렇게 이런 작업을 꾸몄어. 그리고 죽기 전 그날까지 최악의 발악을 했어. 은혜도 모르고 효종이 살려주었는데 벌 진작에 죽였어야 되는데 효종 그래도 끝까지 살려주려고 했지만 신하들도 그렇고 장렬왕후 조씨도 그럴 수 없다. 그녀는 살려줄 수 없다. 아마 배경이 이랬을 거예요. 아마 분명히 그녀는 살려줄 수가 없다. 주상 조씨를 죽이세요 하면서 이제 강한 압박을 했고 종묘사직을 위해 효종도 결국은 소용조씨를 사사하는 결정을 내린 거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는 효종과 현종 시대를 이제 할게요. 그럼 오늘 안녕.